그때 오빠 얼굴만 생각하면 내가 너무 잔인한 짓을 한 건 아닌가 싶어. 오빠 윤다란 씨 많이 마음에 두고 있었나 봐.
영원한 비밀이란 없어. 어차피 밝혀졌을 일이야.
그렇지? 내가 잘못한 거 아니지?
네, 강 팀장님. 그렇지 않아도 레인오프에서 연락이 와서 보고 드리려고 했습니다. 회장님께는 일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투자금 입금 날짜는 예정된 날짜로 꼭 약속을 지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결국 마 회장이 결혼을 포기했다고요.
사람 심리를 이용하는 김선우 씨의 능력에 정말 탄복했습니다. 이제 드디어 우리가
원하는 대로.
네. 네, 나중에 연락드리겠습니다.
뭐야? 그 전화기는 뭐고? 방금 그 사람이 한 말은 또 뭐냐고?
너랑은 상관없는 일이야. 신경 쓰지 마.
선우 씨가 원했던 거지? 오빠 결혼 막는 거. 근데 전혀 아닌 것처럼 날 이용한 거고.
억측이야.
분명히 내가 모르는 게 더 있어. 그렇지? 도대체 우리 오빠한테 무슨 짓을 하려는 거야? 얼굴이 그게 뭐냐? 밥은 제대로 먹는 거야? 잠은...
왜 보자고 한 거야?
아무래도 오빠가 쫄쫄 굶고 다닐 것 같아서 밥이라도 한 끼 사주려고. 여기.
됐어, 생각 없어. 됐어요.
오빠, 내 얼굴도 보기 싫은 거야? 내가 그 말 해줘서 나한테도 화났어?
할 말 없으면 일어날게.
오늘은 남매가 함께 계시네요. 안녕하세요.
네.
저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? 예전에 여기 A&B 호텔이 모텔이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근처에 다른 모텔들에 대해 아시나 해서요. 제가 찾는 사람이 있어서요.
글쎄요, 뭐 이곳은 개발된 지 오래됐고 저도 이곳에서 근무한 지 10년이 채 안 됐기 때문에 다른 모텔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.
네, 실례했습니다.
그럼.
내일 오후 3시에 레인오프 투자금이 입금이 될 겁니다. 입금되는 즉시 스위스 계좌로 돌리셔야 합니다. 네. 언론 발표까지는 일주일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. 그때는 아마 마 회장이 알게 되겠죠. 알겠습니다. 무슨 일이야 사무실까지?
다들 퇴근했는데 혼자서만 일이 많나 봐?
술 마셨어?
제정신으로는 버티기가 힘들어. 내가 요즘. 아까 낮에 홍미순 만났어. 인탁 오빠랑 같이. 그 여자 당장이라도 인탁 오빠 팔짱 끼고 내가 미순이야 할 기세더라.
말했잖아. 얼마 안 남았다고.
그래서 선우 씨 말대로 해야 할까 봐. 그치?
이제야 정신이 드는 거야?
그 전에 하나만 알자. 선우 씨가 정말로 인탁 오빠한테 하려는 짓이 뭔지.
거기 안에 누가 있어요?
야근 중입니다.
야간 근무자들은 다 기입을 해놔야 해서.
네.
저 아내 여자친구인가 보죠?
아, 예.
좋은 때입니다. <laughs> 아참, 저기 상자를 좀 옮겨야 하는데 혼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기가 좀 함께 옮겨주시겠소? 아니, 잠깐이면 돼. 잠깐.
드디어 마 회장이 회사 자금에 손을 대기로 했답니다. 레인오프는 곧 사기로 밝혀질 거고 이번엔 마 회장도 별 수가 없겠죠. 경영권 박탈은 시간 문제입니다.
무슨 짓이야 너?
선우 씨야말로 무슨 짓이야. 경영권을 박탈하다니.
신경 쓸 거 없어.
어떻게 신경을 안 써?
지금 네 코가 석자야. 이런 데 신경 쓸 때가 아니라고.
선우 씨 왜 이래? 인탁 오빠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렇게까지 해. 그만큼 속였으면 됐잖아. 왜 호텔까지? 도대체 양심이 있는 거야?
죄 있어.
뭐?
한 사람 인생을 망쳐놓고 그동안 그렇게 잘 살았으면 충분해. 이제 죗값을 치를 때가 됐어.
무슨 소리야?
그 자식 망쳐놓는 거 나 하나도 양심에 꺼리낄 거 없어. 내 동생을 그렇게 만든 사람이 바로 마인탁이니까.
오빠가... 그거 오빠가 한 거라고?
난 그저 내가 받은 거, 우리 제이가 받은 거, 우리 가족이 받은 거 되갚으려는 것뿐이야.
지금 오빠한테 복수하겠다는 거야?
복수가 아니라 빚을 갚겠다는 거야. 마인탁이 응당 치러야 할 빚.